더 길 옆에서 잠깐 띠글띠. 아따, 이거 참 보통 일이 아니다. 이거 끝내주네요. 자, 다시 한번 봅시다. 그걸 잃어버려
이것
빠진 동그라미. 라오스의 타겟, 예, 타겟에서 메콩강 호텔에서
찬 동그라미 조각 찾아
찰리박의
길떠
은어하늘. 이야, 버스킹하는 게 이게 뭐 호텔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.
날은 햇살 아래
쭉쭉 너를 소나기로 어떤 너는 꽁꽁 더 길 옆에서 잠깐 쉬고. 어? 아따 참 끝내준다. 이야, 밖에는 이렇게 뭐 오늘 또 비까지 와가지고
벌판지가 바닥
비가 막 그쳤어요.
꺼내치고 칼기산 둥실둥실 찾아가네.
에이! 낑낑낑 흥! 흥! 저! 저!
한 조각을 만났으나 너무 작아 흘렁흘렁 다른 조각
아, 저! 아이, 우리 형님은 이렇게 뭐 이제 주무시고 있지만 어, 얼굴은 뭐 이렇게 아따 맥주 한 병에 뭐 응? 맥주 이제 뭐 한 잔에 또 여기 또 안주 쭉 깠다가
누워 자는 한 조각이 비틀비틀 다가서서 맞춰보니 몇 장일세 얼싸 좋네 찾아더라.
으쭈 저저저 허와 저저
꽃매찬 동그라미 지난 얘기하려다가 입이 다쳐 말 못하니 동그라미 생각하네.
흐 으
이런 것이 그
어, 아, 그후나
냇물가에 쭈그리고 슬퍼하는
여자 동그라미.
애써 찾은 한 조각을
자, 여러분 이 이빠진 동그라미 여러분 송골매 아시죠? 흑, 또 어느 하나 또 어느 하나.
떠나네.
이야, 참말로.